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보름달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경자년 2020년 여러분들의 새해 운세예요. 여러분들께서 바라시는 2020년의 모습을 생각해 주시면서 1번부터 4번까지 가장 끌리는 카드의 번호를 선택해 주세요. 선택이 조금 늦어지시면 정지 버튼 누르시고 천천히 생각해 주세요. 자, 1번 카드 뽑으신 분들께서는 그동안 여러분들이 바라는 것이나 고민을 해왔던 어떠한 사건들, 상황들에 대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한 해가 되실 것 같아요. 1번 분들은 상당히 신중하신 면이 있고 마음이 원하는 부분에 대해서 진지하게 잘 생각을 하시는 그런 분들이라고 보여지세요. 때로는 나의 마음과 달리 상대방 또는 사람들의 평가나 판단, 사람 간의 관계, 그 안에 희생이라는 걸 겪으면서 내 자신을 잘 드러내지 않거나 타인을 위한 시간들을 더 많이 배려해 주시는 그런 모습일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우선 내가 인내하고 침묵해야 했던, 그리고 배려해야 했던 그런 시간들을 이 Ten of Sword 카드처럼 이제는 종지부를 찍게 된다라고 하고요. 2020년 안에는 여러분들의 격변의 상황, 조금은 내가 해왔던 방식과 다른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혼란을 겪으실 수 있는 모습으로 보이긴 하지만 이 혼란기는 여러분들께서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결국에는 여러분들의 색깔을 사람들에게 드러내고 인정을 받게 되는 그런 좋은 결말로 이어지실 거라고 보여지세요. 가령 연애나 대인관계에 있어서 내가 조금 소극적인 부분이 있었거나 또는 수용적인 편이었다라고 하신다면 올해에는 다른 관점에서의 연애를 시작하게 되신다거나 기존에 만났던 이성과는 또 다른 면이 있는 상대를 만나게 되면서 내 자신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게 되는 그런 모습일 거라고 보여지세요. 금전과 관련해서도 돈에 대해서 내가 저축을 하는 방식이라든지 그동안 금전 활동을 하는 방식에 있어서 이건 평소에 나답지 않았어 라고 느끼실 만큼의 어떤 다른 방식의 금전 활동을 시작하게 되는 그런 모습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새로운 친구들과의 만남, 그런 것들도 예상이 되고 서로가 쿵짝이 잘 맞는 듯 하면서도 어쩌면 정반대의 성향을 가진 그런 친구들을 만나실 수도 있다라고 해요. 대인관계에서의 어떠한 편안함도 함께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이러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의 2020년을 보냄에 있어서 혼란기는 있지만 충분히 좋은 영향으로 다가오는 그런 상황들일 수 있음을 이야기하기도 해요. 연애운, 금전운, 취업운 전반적으로 좋은 소식을 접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실 거라고 보여지고요. 사소하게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걷지 않던 방향으로 길을 걸어가는 일이라든지 해보지 않았던 스포츠에 도전을 해본다든지 등등의 작은 변화부터 서서히 큰 변화들로 이어가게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수호천사의 메시지 또는 천사의 조언을 한번 들어볼게요. 우선 Guardian Angels 카드를 보면은 여러분들의 인생이 더디거나 정체적인 흐름으로 갔었다면은 이 시기에는 매우 빠른 움직임이 시작된다라고 해요. 갑자기 뭔가 멈춰 있었던, 보류되었던 여러 가지 사건들이 움직이기 시작한다든지 승인이 난다든지 뭔가 막혀 있었던 것들이 뚫리기 시작하는 그런 시기로도 보여지고요. 신중하고 뭔가 조심스럽고 이러한 마음 때문에 곰곰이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행동을 하고 움직여야 하는, 그래야지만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는 이러한 성향의 사람이 빠릿빠릿하고 결단력 있게 바로바로 움직이는 사람, 그러한 사람들이 또 여러분들의 2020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모습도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에게는 뭔가 나에게 자신감이 생기게 되고 어떠한 용기를 얻을 수 있는 또 근원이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Angel Answer 카드의 조언을 한번 볼게요. 2020년 1번 뽑으신 분들에게 천사가 주는 조언. 지금으로부터 1년 안에 여러분들이 믿는 것들, 생각하는 것들, 어떠한 여러분들이 가지신 목표와 신념, 그런 부분과 연관이 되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결실을 가져다 줄 거라고 해요. 여러분들이 바라는 대답을 들을 수 있는 그런 1년, 그런 한 해가 되실 거라고 하고요. 여러분들에게는 여러분들이 믿는 만큼 좋은 결과가 오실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로맨스 카드가 떴어요. 이 로맨스 카드가 여러분들이 이제 2020년을 맞이하면서 가장 큰 천사가 여러분들에게 주는 메시지 또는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지금 가정을 이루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깜짝 놀라실 것 같은데, 이 로맨스라는 게 이성이나 그런 쪽으로 제한해서 보신다기보다는 가정 안에서의 어떠한 가족 간의 끈끈한 사랑이라든지 그런 부분도 가능하기 때문에 사랑의 감정, 평안함, 그런 것들도 함께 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들고, 좀 가족 간의 사이가 좋지 않았다라고 하신다면 올해는 그래도 가족들과 함께, 그리고 또 여기 Lovers 카드가 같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떤 인간관계적인 부분에서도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화해할 수 있는 그러한 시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모로 나쁘지 않은 그런 2020년의 메시지고요.
카드에서 보면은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신뢰라는 부분, 그런 것들이 좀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람 간의 인간관계에서의 신뢰, 그리고 내 자신을 믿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에 대한 믿음, 그런 것들과도 연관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로맨스와 관련해서 신뢰를 안겨다주는 어떠한 사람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원만한 그런 대인관계 속에서 조금 내가 편안한 시간들을 보낼 수 있고, 어떠한 변화나 혼란기 이런 것과 또 연관되어서 본다면 그러한 혼란기 자체가 내 자신을 더욱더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변화의 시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신을 믿으시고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잘 챙기시고, 또 나에게 다가오는 사람들에게 마음을 열어보시는 것도 또 하나의 행운의 요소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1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자, 2번 카드 뽑으신 분들 한번 볼게요. 2번 카드 뽑으신 분들께서는 내 것을 남에게 많이 뺏기는 그런 일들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내가 가진 아이디어나 정보를 빼앗겼거나 형제들 중에서 내가 많이 양보를 해야 하는 그런 위치에 있으셨거나, 그리고 내 것을 나누어주는 그런 일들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조금 여리신 분 같기도 하고 또 마음이 좋으신 분들, 카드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본다면 마음이 많이 넓으신 분이나 또는 이해심이 넓으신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내가 빼앗긴 거라기보다는 그냥 나눠준 거예요. 그냥 내가 양보한 거예요. 라거나 또 빼앗겨도 어쩔 수 없죠. 그게 그냥 나에게 주어진 운명인가 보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2020년에 우선은 더 좋은 일이 여러분들에게 생기실 거예요. 그리고 조금 포근하고 푸근한 그런 2020년을 보내게 되실 것 같고, 또 가족 간의 관계에서의 어떤 편안함이나 직장 내에서의 편안한 모습, 긴장감이 도는 2020년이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익숙한 장소, 익숙한 곳에 있는 내 자신으로 보이기 때문에 새로운 환경이라든지 이동적인 부분들은 많이 보이지 않으세요. 하지만 마음은 아주 편하다라는 말인 즉슨 여러분들에게 너무너무 좋은 일들만 일어날 거예요 라고까지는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은 평탄한 그런 나날들을 보내게 되실 것 같아요. 한 가지 주의하실 부분이 있다면 여기에 나온 Seven of Sword 카드처럼 또는 이 폭스 카드, 여러분들의 주변에 어떤 약은 사람, 약삭빠른 사람, 그런 사람은 조심하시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 여러분들이 2020년에는 내가 만만한 사람은 아니야 라는 느낌을 주시는 것도 때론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은근슬쩍 여러분들에게 미룬다든지 조금 번거롭고 손이 많이 가는 부탁을 해오는 그런 사람이라든지, 그런 사람들에게는 단호하게 이 Queen of Sword처럼 할 수 없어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금전운과 관련해서 보면 내가 사고 싶은 것도 살 수 있고 취미생활에 투자하기도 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세요. 로또처럼 이렇게 들어오는 그런 금전운은 아니지만 내가 한 해를 편안하게 보내는데 그리고 즐겁게 보내는데 부족함이 없는 그 정도의 금전운은 있으시다라고 하고요. 또 솔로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감정적인 교류가 있는 한 해로 보이셔서 이성을 만나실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요. 취업이나 직장과 관련해서는 하반기에 나의 전문성 또는 커리어를 향상시킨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올해에는 취업을 하셔서 능력을 발휘하시게 되고 하반기에 인정을 받게 되는 그런 일들이 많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러면 수호천사의 메시지와 천사의 조언 카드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은 2020년에 어떤 가족 구성원과의 어떤 변화라든지 이런 것과 좀 관련되어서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고요. 가족 간에 조금 화기애애한 분위기, 그리고 결합하고 협력하는 그런 분위기로도 보여지고, 임신 소식을 기다리시는 분들이라면 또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이 가족 문제에 있어서 좀 원하는 그러한 소식들을 듣게 되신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Angel Answer 추가적으로 볼게요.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에 대해서 yes, 긍정의 대답을 듣기 위해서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시는 일에 대해서 정보를 모아 보시고 많은 정보를 얻고 난 후에 행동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랬을 경우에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바라시는 이 긍정적인 소식을 들을 수 있다, yes라는 대답을 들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일과 관련돼서는 대체적으로 지금 코인 카드들이 많이 나오셨어요. 그리고 컵 카드도 나왔고, 이 부분에서 본다면 금전적인 부분과 관련해서는 내가 여유가 있다. 그리고 일과 관련돼서 오는 그러한 어떤 금전적인 보상이다 라고 보여지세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하고자 하고 원하는 걸 구입하시고 하는 거에 있어서는 모자람은 없으실 그런 모습이고, 또한 가족 구성원과의 협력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Seven of Sword, 뭐 Queen of Sword 이렇게 나오기는 했는데, 이 소드 카드와 함께 여기 정보 get more information 이 카드를 본다면 여러분들이 어떤 정보를 얻는 것들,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그리고 그 외부적인 데서 오는 어떠한 정보들, 그런 지식들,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수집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더 많은 것들을 얻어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가진 능력보다 더 그 능력치를 끌어올려서 여러분들에게 더 큰 성과를 줄 수 있을 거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2020년에는 조금 게으르게 보내지 마시고 바쁘게 움직이시면서 눈과 귀를 열어두시고 이렇게 좀 주변 상황도 잘 살피시면서 하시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대비를 해 나가신다면 그래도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2번 카드 리딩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자, 3번 카드 한번 볼게요. 3번 분들은 직장을 옮기시게 된다거나 이사를 하신다거나 변화가 예상이 되는 그런 한 해가 되실 것 같아요. 새로운 곳에서 터를 잡고 안정적인 모습으로 간다 이렇게 보이시고, 이동 변화가 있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잃게 되시는 것들도 있고, 또는 마무리 짓거나 정리해야 하는 일들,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만남 뒤에 이별이라든지 시작과 끝이라는 것처럼 여기에서 꼭 연인과의 만남 이별을 이야기하는 것만은 아니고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변화이기 때문에 학교를 졸업하고 새로운 직장으로의 취업이나 학교를 졸업하고 유학을 가신다든지 그러한 상황들처럼 자연스럽게 때가 되면 흘러가는 변화, 그렇게 보여지세요. 계약 기간이 다 되었기 때문에 이사를 해야 하는 상황, 그리고 계약이 다 되었기 때문에 직장을 옮겨야 하는 상황, 그러한 맥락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러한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는 과정에서 어떤 새로운 환경 이런 쪽으로 또 가기 위해서 예전의 것과는 조금 떨어져 있어야 하는 일도 있기 때문에 정리가 되어야 하는 일이라든지 이전의 것들, 사람이던 아니면 뭐 어떤 내가 즐겨가던 장소라든지 이런 부분들과의 떨어져 있어야 하는 상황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상심하시거나 또 심각하게 느끼시기보다는 그냥 자연스러운 이치일 수 있구나 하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새로운 곳에 가셔서 잘 적응을 하신다 그렇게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금전과 관련해서는 수익의 발생이 예상이 되세요. 다만 3번 분들의 카드에서 지속성보다는 약간의 변화나 유동성 같은 것도 보이기 때문에 오래 머물지 못하는 그런 수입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반기에는 조금 부족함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러한 모습들도 보여져서 상반기 정도에 나에게 들어오는 수입 같은 경우에는 오래 머물지 못하는 수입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는 수입들을 잘 관리하셔가지고 2020년에 하반기를 준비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연애와 관련해서 지출이 많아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overs 카드가 나와서 여러분들이 여기저기 돈을 쓰게 되는, 좋은 일과 관련해서 돈을 쓰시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변에 사람이 북적북적 모여드는 모습도 보이고, 또 연애와 관련되어서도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나가지고 거기에 소비를 좀 많이 하시는, 데이트를 하시느라 아니면 옷을 사고 머리를 하시고 이런 것과 관련돼서 좀 돈을 많이 쓰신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후반기에는 여러분들이 금전과 관련해서는 좀 자제하고 지출을 줄이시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기도 해서 절도 있는 소비를 2020년에는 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싱글이신 분들은 연인을 만나실 수 있다 하지만 관계 유지를 위해서 내가 신경을 좀 많이 쓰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상반기엔 대체적으로 좋은 분위기의 어떤 흐름으로 보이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주의를 하셔야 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유의하시면 무탈히 한 해를 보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은 천사의 메시지 한번 볼게요. 우선 이 Five of Emotion 카드를 보면은 여러분들이 지난 과거에 이어오면서 용서하지 못했던 부분, 누군가에 대해서 감정이 상했던 부분들, 마음이 아프고 상처받았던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치유를 하는 그런 시기라고 보여지세요. 그래서 묵은 것들은 털고 새로운 도약의 길로 다시 접어들게 되는 그런 2020년의 모습으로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시기에 잘 극복을 하시게 될 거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Angel Answer 카드에서 주는 조언 한번 볼게요. 우선 여러분들에게 abundance, 어떤 풍요에 대한 긍정적인 메시지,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 시작이야. 이제부터 시작이야. 준비가 되셨나요? 이런 변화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셨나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이 풍요를 받아들일 그런 마음의 준비를 이제 2020년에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Ten of Coin 카드하고 보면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금전과 관련된 또 좋은 소식이 상반기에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또 추가적으로 볼까요? 행동하시래요. 어떤 여러분들에게 일어나는 변화들, 시작의 에너지들이 상당히 많죠. 이 시작의 에너지들을 그대로 받으셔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가올 어떤 변화, 새로운 시작과 관련된 변화, 환경의 변화, 뭐 이런 것들, 또는 내 마음의 변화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이번 올해에는 좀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뭔가를 털고 새롭게 시작해 보겠어 라는 그런 각오를 하셨다라고 한다면, 또 그것과 관련해서 시작과 관련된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결단력 있고 과감하게 행동을 하신다면 또 여러분들에게 물질이든 마음이든 또는 뭐 정신적인 면과 관련해서 본다 해도 좀 긍정적인 풍요로움을 가져다 주는 모습으로 볼 수 있겠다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2020년 힘내시고요. 여러분들에게는 긍정적이고 희망적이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바랄게요. 자, 그럼 3번 카드 리딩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자, 4번 카드 한번 볼게요. 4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우선 대체적으로 안정과 관련된 카드들이 나왔어요. 내가 기반을 잡기 위해서 그동안 노력했던 일, 어떠한 한 직장에 오래 머물면서 성과를 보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던 일, 기존에 하셨던 것들과 관련해서 안정감을 찾게 되는 그런 2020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떤 시험과 관련해서 내가 꾸준히 준비했던 일들이 있다라고 하면 탄탄하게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결과가 찾아온다고 하고요. 내가 조금 성실하게 어떠한 분야에 대해서 또는 어떠한 사람에 대해서 정성을 쏟고 노력을 기울였던 것들이 있다면 그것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안정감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2020년이 될 거라고 보여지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뭔가 조금 힘이 되는 사람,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어떤 지원자라든지 협력자, 그런 사람들, 또는 귀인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한 사람들과도 연관되어서 내가 무언가를 추진하는 데 있어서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수 있다라고 보여지세요. 이때에는 그래서 주의사항으로 본다면 나의 생각에만 매여 있지 마시고 다른 사람의 어떤 조언, 그런 것들을 신중하게 잘 받아들이는, 잘 들어보시는 그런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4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컵 카드가 많이 나왔어요. 상당히 좋은 카드들만 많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감정적인 부분들까지 상당히 안정감 있고 편안하고 행복감, 만족감 이런 것들을 느끼실 수 있는 2020년이 될 거라고 보여지세요. 노력 끝에 보상이 온다. 그리고 나의 능력을 누군가가 알아봐 준다. 그동안 사업이 잘 안 되셨던 분들, 금전과 관련해서 힘드셨던 분들, 일과 관련된 금전과 관련해서 힘드셨던 분들, 또 그런 분들에게는 뭔가 나의 어깨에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그러한 2020년이 될 거라고 보여지세요. 그리고 금전운과 관련해서 본다면 여기 Empress 카드하고 Queen of Pentacle 이 카드를 보시면은 상당히 지금 뭔가 내가 이 바구니에 가득 든 곡식과 곡물들, 뭐 야채, 채소 이런 것들이 엄청 많죠. 그것을 내가 즐기고 있다, 지키고 있다, 뭐 내가 가지고 있다 라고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금전과 관련해서는 그다지 어렵지 않은 뭔가 수확을 마치고 곡식이 가득한 그러한 모습과도 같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은 삼시세끼 따뜻한 밥 다 챙겨 드시면서 여러분들의 어떤 금전과 관련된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2020년이 될 거라고 보여지세요.
너무 제가 원초적으로 말씀을 드린 건지는 모르겠지만 먹고 싶은 음식을 언제든 먹을 수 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사람이 행복하고 또 삶의 하나의 기쁨을 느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장 먹는 걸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표현을 해봤고요. 꼭 굳이 그게 아니다 하더라도 내 저축통장에 돈이 차곡차곡 쌓여 나간다 라고 해서 2020년 하반기에 가신다면 여러분들이 한 해의 마무리를 또 따뜻하고 풍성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연애운과 관련해서 본다면 여러분들에게는 또 좋은 사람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나보다 나이가 있는 사람이라든지 좀 연상의 사람일 가능성도 있고, 내가 보호받고 또 사랑받는 그런 기분을 느끼실 수 있는 2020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도 취업을 하실 수 있는 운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수호천사가 전하는 메시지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에게는 2020년에 무언가 선택해야 하는 일이 생길 수 있을 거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하는데 여러분들이 그 선택을 하심에 있어서 어떠한 선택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때에는 여러분들이 신뢰할 만한 분들에게 조언을 구해보거나 도움을 요청해 보시는 것도 또 하나의 선택을 하시는데 좋은 방법을 알려주실 거라고 해요. 그래서 혼자서 무언가를 다 해결하려고 하시기보다는 다른 분들과 함께함으로 인해서 시너지 효과가 생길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언이 됐던 아니면 같이 일을 하게 되는 부분이 있던 간에 여러분들에게는 혼자보다는 여럿이 함께하는 것들에서 더 좋은 결과가 올 수 있다, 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Angel Answer 조언 카드 한번 볼게요. 4번 카드. 4번 카드 뽑으신 분들도 Abundance 카드가 나왔어요. 그리고 신뢰. 여러분들에게 가져다주는 어떠한 풍요로움들, 여러분들에게 가져다주는 어떤 결과물들, 그리고 풍요로움들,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은 누릴 자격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2020년에는 지금 다른 카드 뽑으신 분들에 비해서 가장 많은 풍요로움과 마음의 뭐 풍요가 될 수도 있고 또 금전과 관련된 풍요로움이 될 수도 있고 또 내 만족의 풍요로움이 될 수도 있지만 여러 면에서 본다면 여러분들 각자만의 어떠한 기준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풍요로움을 느끼고 풍성함을 느끼고 또 그런 것들을 받을 수 있는 기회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운의 흐름을 믿어보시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4번 카드 리딩 마무리하면서 저도 기분이 너무 좋네요. 자, 그러면 4번 카드 뽑으신 분들도 다 잘 되실 거니까 힘내시고요. 2020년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